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통사고를 내서 형사처벌을 무겁게 받는 경우도 있죠. 예컨대 사망사고를 내고 피해자 유족들과 형사합의가 되지 않았다라든가 또는 음주 사망사고, 뺑소니 사망사고 이런 경우는 실형을 선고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실형 선고받는 거 말고 집행유예도 받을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원만히 합의가 되고 또 참, 정상에 참작할 사유가 있을 때요. 그리고 무겁지 않을 때는, 결과가 무겁지 않을 때 또는 십이 대 중과실 중에서 피해자가 많이 다치지 않았을 때는 벌금형이 선고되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실형과 집행유예와 벌금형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실형은 드물죠. 어, 대부분 합의를 위해서 노력하게 되고 형사합의 또 안 되면은 충분한 공탁이라도 걸고요. 그래서 집행유예가 되거나 또는 벌금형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집행유예와 벌금형을 비교한다면 집행유예가 벌금보다 얼마나 더 무거운 형일까요? 어떤 분들은 아이고 나 벌금 낼 돈 없어요. 저 집행유예 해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요. 집행유예가 벌금형보다 제가 판단할 때는 최소한 열 배, 경우에 따라서는 백 배 정도 더 무겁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의 직업이 무엇인지 또 본인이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요. 먼저 공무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공무원, 교사. 집행유예를 받으면은 공무원이나 선생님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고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으면 일단 집행유예 기간 동안 아무것도 못하죠. 그리고 집행유예 기간 이 년이 지나고 또다시 이 년이 지나야만 그래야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공무원이 되고 싶은 사람 집행유예 판결받으면은 공무원 되는 거는 한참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또 공무원인 사람이 집행유예 판결을 받으면 그러면 공무원을 그만둬야 됩니다. 쫓겨나게 되는 거죠. 또 연금에 있어서도 문제가 됩니다. 퇴직금이나 연금에 있어서도요. 아, 단순한 과실범, 단순한 교통사고일 때는 그때는 퇴직금이나 연금에는 손해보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음주사고라든가 뺑소니 사고라든가 이런 경우는 고의범이죠. 고의범으로 공무원을 그만두게 됐을 때는 앞으로 받을 수 있었던 그 연금에 있어서도 반이 깎이게 되니까 얼마나 무거운 겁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